사실 댓글이 <laughs> 참 무섭, 무섭잖아요. 댓글이. 댓글이 참 무서운데 저는 그래도 댓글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, 상처를 안 받은 선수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구단의 팬이었고 또 아시겠지만 비케이나인의 또 병규 형의 팬이었었고 또 제가 또 팀의 일원으로 있, 있으면서 항상 팬들하고 호흡을 하고 싶었었는데 제가 야구를 하는 동안 못했을 때의 질타나 잘했을 때의 응원들이 사실은 부담, 때로는 부담이 되고 또 때로는 상처가 될 수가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심스러웠어요. 근데 이제는 뭐 사실 제 야구 커리어에 비하면 떳떳한 성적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마지막 엘지 트윈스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욕이 됐던 응원이 됐던 감사히 받고 떠나는 게 가장 나답게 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, 그래서 은퇴 결심하고 나서부터는 좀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에스엔에스에 글 남긴 게 사실은 제 본심이고 또 제가 엘지 트윈스를 사랑하는 마음을 글로써 제가 직접 표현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후회한다거나 이런 건 없고는 충분히 그 친구들을 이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번 얘기를 해줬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다행히도 대현이나 뭐 우석이나 우영이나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잘 뭐 본인들의 실력으로 잘 하고 있었고 그냥 제가 잔소리 같은 잔소리 같은 그런 조언에도 고맙게도 잘, 예, 이렇게 듣고 실행을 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앞으로 그 친구들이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나중에 은퇴를 하고 아, 일 점만 덜 줬으면 한 타자 한 점 더 잡았으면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지금 미리 그런 욕심을 먼저 본인 스스로가 갖고 있으면 앞으로 정말 후회하지 않는 시즌 시즌을 보내다 보면 정말 좋은 선수가 더 돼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제 멀리서나마 그 친구들을 위해서 뒤에서 응원할 거고 뭐 그 친구들하고도 뭐 제가 은퇴를 했다고 해서 이제 안 볼 사이가 아니니까 언제든지 연락 오면 뭐 밥 한 끼 하면서 그냥 도움 줄 수 있는 한 그 친구들이 필요한, 필요한 모든 거는 제가 다, 제가 알고 있는 한 다 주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고 계세요. 근데 다른 집에 가셔서 이렇게 남들 일을 도와주고 계시거든요. 근데 그 어느 집에 갔는데 그 집에, 어, 제 유니폼이 걸려있더래요. 걸려있는데 저희 아들이 엘지 트윈스 이동현이라고.